반갑습니다. 김종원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포천시의 가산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산면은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따라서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가산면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. 그 밑에가 가산리입니다. 가산리는 가산면과 같으므로 이 가산면은, 가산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. 다음에, 다음은 감암리인데 감암리는 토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금현리입니다. 금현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금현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마산리입니다. 마산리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마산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. 다음은 마전리입니다. 마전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마전리는, 마전리 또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. 다음은 방축리입니다. 방축리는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방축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우금리입니다. 우금리는 수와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수도 음이요, 금도 음입니다. 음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이 우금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. 끝으로 정교리입니다. 정교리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화도 양이요, 목도 양입니다. 따라서 이 정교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포천시의 가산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